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21장 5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아멘. 잠언 21장 5절 조급증을 버리고 부지런히 준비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무슨 일을 하든지 부지런히 계획하고 준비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원리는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지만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르게 될 뿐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부지런한 사람의 생각은 풍성한 결과에 이르지만 마음만 급한 사람은 궁핍함에 이를 뿐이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부지런한 자와 조급한 자를 대조하고 있는데 전자는 풍성한 결과를 가지고 올 것이지만 후자는 궁핍함에 이를 뿐이라고 말합니다. 이 대조는 언뜻 보기에 적절하지 않게 느껴집니다. 부지런한 자와 게으른 자를 대조하든지 아니면 여유 있는 자와 조급한 자를 대조하든지 해야 할 것 같이 느껴지기 때문이죠. 그러면 본문은 왜 이런 대조를 사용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조급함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를 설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부지런히 준비하며 일하는 사람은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이지만 아무런 준비 없이 빨리 결과만 보고자 하는 자들은 결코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을 교훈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본문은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부지런한 자는 하루츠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단어는 날카로운, 부지런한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영은 마하샤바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단어는 생각, 계획, 고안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지런히 생각하고 계획하며 일하는 사람은 풍부한 이익을 얻게 될 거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매우 당연한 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 원리이기 때문에 그렇죠. 부지런히 계획하고 준비한 자들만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좋은 씨앗을 고르고 땅을 갈고 물을 주고 가지치기를 한 자들만이 풍성한 열매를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 이어서 본문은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조급함은 우츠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단어는 재촉하다, 서두르다, 좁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준비도 없이 일만 재촉하면서 하는 자는 좋은 열매를 거둘 수 없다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당연한 말이죠. 무엇인가 일을 잘 해나가기 위해서는 계획하고 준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농사를 짓고자 하면서 모종을 준비하지 않는다든지 혹은 쟁기를 준비하지 않는다면 그 일이 잘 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주의 일을 할 때 미리 계획하고 준비하지 않는다면 좋은 열매를 거둘 수 없는 것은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굳이 잘 계획하거나 준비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모든 일이 잘 되도록 다 알아서 해주실 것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대충대충 해도 기도만 하면 좋은 결과가 나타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잘못된 생각이며 신자가 가져야 할 태도도 아닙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다 해주신다면 왜 우리에게 이러저러한 명령을 내리시는 거예요? 응? 주님은 왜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된다고 말하고 왜 이웃을 열심히 섬기라고 말씀하시냐는 겁니다. 주님이 다 해주실 것 같으면. 주님은 우리가 부지런히 계획하고 준비해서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를 바라십니다. 자신의 일꾼들에게 충성스럽게 일하는 것을 기대하신다는 거죠. 성경에는 이런 예가 참 많이 등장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맡겨진 이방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부지런히 계획하고 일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면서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어디로 갈지, 무엇을 할지, 누구와 함께 할지를 다 진지하게 고민하고 계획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도 바울의 준비는 그의 사역을 매우 풍성하고 힘있게 만들어줬어요. 이것은 모든 일이 우리의 부지런함에 달려있다든지 우리의 계획대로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질 거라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무리 계획하고 준비한다 해도 의외의 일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지런히 계획하고 준비하는 것은 주님의 뜻에 합당한 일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충성스러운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할 때 신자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겠습니까? 신자는 무슨 일이든지 간에 일을 진행하기 전에 그 일을 잘 해나갈 수 있도록 부지런히 계획하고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이것은 여러 가지를 다 고려해서 주도 면밀하게 준비해야 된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업을 할 때도 혹은 장사를 할 때도 잘 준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무조건 잘 되게 해주실 거라고 말하면서 준비 없이 어떤 일에 뛰어들지 않아야 됩니다. 잘 준비해야 돼요. 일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재정적인 준비와 또 일꾼을 어떤 좋은 일꾼을 쓰는 준비를 하고 또 어떻게 그 일을 해나갈 것인지에 대해서도 잘 준비해야 됩니다.
어떻게든 잘 될 거라는 생각으로 적당히 계획하지 않아야 되겠어요. 주님은 이렇게 최선을 다해 준비한 자들 가운데 역사하셔서 그들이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부지런히 계획하고 준비합시다. 아무런 준비 없이 조급한 태도로 좋은 결과만을 바라지 맙시다. 주님은 우리의 준비를 통해 자신의 일을 이루어 가실 것이고 우리에게는 풍성한 결과를 맛보게 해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